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부천시 소사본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. 드레스룸과 붙박이 수납장, 다양한 옵션까지 함께 드리는 오늘의 집은 소새울역 도보 오 분 거리의 초역세권 현장으로 김포공항과 고양, 시흥, 안산 진입이 용이한 위치에 있는 교통인프라 좋은 현장입니다. 쓰리룸과 포룸, 파이브룸, 복층 구조까지 총 다섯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시스템 에어컨 네 대와 비스포크 냉장고 세트, 식기세척기, 광파 오븐 레인지, 드레스룸의 시스템장까지 넉넉한 옵션으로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. 주택가 지역에 있어서 조용하게 지내실 수 있고요. 초중고등학교도 도보 십 분 이내로 통학 가능해서 어린 자녀를 둔 세대에게도 추천드리는 오늘의 집입니다. 구조 좋고 수납할 공간이 많은 오늘의 집 어떠세요? 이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궁금하신 분은 매물번호와 함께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세요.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내일도 좋은 집으로.